네, 안녕하세요. 학교의 신 이환입니다. 자, 여러분 삼, 사월의 문법, 우리가 여러분 현대 학교 문법, 현대 문법이 이제 되겠습니다. 현대 문법 구조화가 되겠죠. 일, 이월 달에는 우리가 중세 문법 내용 구조화를 통해서 중세 문법을 여러분 체계적으로 우리 배워봤습니다. 이제 삼, 사월 달에는 현대 문법을 여러분한테 여러분 제공을 해주겠습니다. 그럼 현대 문법은 학교 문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제 중세할 때도 여러분 이야기했습니다만 선생님은 이제 문법이 전공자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문법을 깊게 있게 그렇잖아 심화되게 강의를 내용을 제공하지는 못합니다. 그렇지만 학교 문법이기 때문에 국어 선생이잖아요. 국어 선생은 여러분 어느 문학만 가리키거나 국교론만 교과만 가리킨다, 문법을 가리킨다는 게 아니죠. 여러분은 다 같이 가리키잖아요. 그 정도로 학교에서 다룰 수 있는, 중고등학교 교사로서 다룰 수 있는 내용은 충분히 다룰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만큼 그것은 또 여러분 선생님이 우리가 학교 수능이나 이제 학교에서 오랫동안 강의를 했기 때문에 충분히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한테 그렇게 전문적인 깊이 있는 그런 거는 아니겠지만 어떻게 하면은 수업에서 그 다음에 점수화시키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안내를 해줄 겁니다. 지식과 더불어서. 그러니까 선생님이 해줄 수 있는 것은 깊이 있는 전문 지식이나 전문적인 내용 대신에 어떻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쉽고 편리하게 점수를 맞을 수 있는지 그러한 어떤 테크닉적인 여러분 지식을 조금 전략을 가르쳐 주겠습니다. 지식과 더불어서 그것이 오히려 여러분한테는 수험생한테는 훨씬 더 효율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문법은 여러분 문법 과목으로서의 전문 지식으로서의 여러분 지식도 필요하지만은 이 문법 지식을 공부를 하면은 문학과 그 다음에 이제 이 국교론 공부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 중에서도 문학과 독서가 굉장히 쉽다는 겁니다. 이 문법을 알고 있으면은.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문법 문제로 나올 수 있는 내용과 그 다음에 문법 문제로서는 문제가 되는 영역은 아니지만은 문학이나 국교론에서 연결되는 문법 지식을 여러분한테 가르쳐 줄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그 문법적 지식을 바로 문학이라든지 국교론으로 시너지 효과를 낼 수가 있죠. 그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상호 텍스트 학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과목에서 활용 능력을 기르는 거죠. 창의적으로 재구성 능력을 기르는 겁니다. 그것이 지금의 우리 교육 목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문법 지식만 해서 문법만 만점을 맞았지만은 그 문법 지식을 응용해서 문학이나 국교론에 활용하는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을 참 많이 봤습니다. 그런 것이 조금 안타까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한테 다시 또 제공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이 문법은 간단하게 형식주의에 맞춰서 공부를 하면 됩니다. 문법은 지식 위주기 때문에 그렇잖아. 이것은 여러처럼 추론적인 게 아니잖아요. 정확한 개념과 또 지식만 알면 되죠. 사전적 의미만 알면 됩니다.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형식주의 입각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이 바로 문법입니다. 그래서 문법은 지식 위주로 평가를 하게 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뭘 해야 됩니까? 모범 예문을, 모범 글을, 그렇죠. 모범 예문을 반복해서 암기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렇죠. 문법은. 그래서 다른 여러분 국교론이나 문학하고 다르게 그렇잖아요. 바로 문법은 형식주의, 지식을 평가하는 거죠. 바로 여러분 국교론이나 문학은 기능과 전략을 평가를 하는 겁니다. 기능과 전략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좀 다르죠. 그래서 여러분 문법은 바로 지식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모범답을 반복 암기해서 여러분 완벽하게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문법의 지식이 점수가 낮으면 무조건 임용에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다음 그렇지만 문법을 만점 맞았다고 절대로 합격하지는 않습니다. 그걸 명심하세요. 여러분 주의해야 될 게 문법은 나는 다 맞았으니까 합격할 수 있다. 이 생각은 착각입니다. 합격자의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바로 문법은 거의 많은 거에 한두 개 틀립니다. 거의 다 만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문법을 만점 맞는 거는 합격을 위한 필수 조건이지 충분 조건이 안 된다는 걸 명심하세요. 그렇잖아요. 그걸 착각의 늪에 빠지는 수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걸 여러분 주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시험이라는 거는 상대성입니다. 그러니까 남이 못하는 걸 하고 남이 잘하는 거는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도 잘하는데 나만 잘한다고 착각하는 수가 생긴다는 거죠. 그런 것들은 주의해야 됩니다. 그런 경쟁력이 없다 이 말. 그러면 선발에서 내가 우위를 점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어떤 여러분 뭐예 시험 선발 제도의 현상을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문법은 무조건 여러분 뭐예 고득점을 맞아야만이 상대와 경쟁에서 밀리지 않는다는 거죠. 경쟁에서 밀리지 않는다. 그것 때문에 절대적으로 합격이 되는 건 아니다. 그래서 합격의 필수 조건이라는 걸 명심하세요. 문법은 뿌리를 뽕을 뽑아야 됩니다. 문학은 여러분 바로 하루하루 조금씩 조금씩 반복해서 해야 되지만은 문법은 바로 뭐예요? 그날 배운 거를 완벽하게 암기를 해서, 그랬잖아. 적용할 수 있다까지. 그래서 문법은 우리가 손을 잡으면은, 그렇죠. 일주일 안에 승부를 내버려야 됩니다. 일주일 안에. 그랬잖아. 그러니까 한 달 안에 바로 문법은 완전히 뽕을 뽑아버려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완벽하게 암기를 해서 집중해서 훈련하는 필요하죠. 문학은 뽕을 뽑을 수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문학은 계속 변수가 생기기 때문에 점진적입니다. 점진적으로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해야 되지만은 문법은 몰빵을 해서 완벽하게 이해를 해버려야 됩니다. 완벽하게 암기를 해라. 그러니까 어설프게 계속 해서 넘어가니까 뭐예요? 문법이 공략이, 내가 몇 년을 했는데 문법이 공략이 안 돼서 조금씩 조금씩 계속 어슴푸레하게 해서 그래요. 완벽하게 암기를 해버려야 됩니다. 완벽하게 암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암기를 해서 바로 뭐예요? 사고구술과 바로 뭐다? 자기가 글로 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문법이 잘 됐다는 건 입으로 사고구술을 해보고 그 내용을 또 뭐 하는 거예요? 자기가 한 노트에다가 적어보세요. 그러니까 책 한 권을 적을 수 있어야 됩니다. 문법은 그냥 책 한 권을 암기해서 적을 수 있어야 돼요. 그렇죠. 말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문법이 완벽하게 된다는 걸 명심하세요. 그러면 문법은, 학교 문법은 우리가 일, 이월 달에 했던 중세, 저 문법책도 이것도 바로 시중에 그 많은 문법 뭐예요? 개론서 책을 선생님이 다 뒤져가지고 그랬잖아. 중세와 현대 문법으로 그랬잖아요. 바로 체계적으로 여기서 재구성한 책이 이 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여러분들은 개론서를 다 가지고 있지만은 그 개론서를 바로 뭐다? 총체적으로 필요한 것만 묶어서 여기 놨으니까 이 책을 이제 가지면은 충분히 여러분 공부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심화되면은 아까 뭐 여러분 뭐 개론서를 조금 보면 됩니다. 그 예문을 다 쓸 수는 없죠. 그 문법책이 시중에 제일 많이 있잖아요. 제일 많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 많은 책들을 여러분 뭐예요? 쌤이 필요한 것만 발췌를 해서 구조화를 해놨기 때문에 요것만 외워도 충분히 바로 뭐예요? 여러분 만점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걸 여러분은 이제 우리가 보고, 그럼 문법은 어떻게 이제 우리가 내용 구조화를 할 거냐? 현대 문법은. 그래서 일단은 바로 뭐예요? 문법은 그랬잖아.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이제 우리가 여러분 실력자라는 걸 항상 명심하세요. 선생님은 이제 왜 실력자냐? 합격률이 제일 많습니다. 적중도가 합격률이 제일 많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문법 하나만 되는 게 아니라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세 과목 다 잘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세 과목을 강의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짧은 시간에 세 과목을 동시에 공부를 함으로 해서 시너지 효과를 내가지고 바로 뭐예요? 시간도 절약되면서 효과는 뭐예요?
배가시키기 위해서 선생님이 통합적으로 가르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중고등학교 선생님은 통합을 가르쳐야 되잖아요. 세 과목을 다 가르치잖아요. 근데 뭐 세 과목만 해요. 선택 과목인 그랬잖아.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모든 다른 과목도 가르쳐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대학교가 아니다 이 말입니다. 대학교는 문학, 문학 중에서 현대문학, 고전문학, 시가고 있고 그렇잖아. 산문이 있고 이렇게 이제 다양한 세분화되어 있지만은 중고등학교는 <clears throat> 그렇지를 않기 때문에 여러분 잘 기억을 해둡니다. 여러분한테 이제 뭐예요? 아주 자부심 있게 부심 있게 선생님이 제일 자부심 있게 부심하는 것은 바로 뭐예요? 학력이나 경력입니다. 학력이나 경력. 누구보다 못지않은 경력과 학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지금 이제 임용 강사 중에서 그렇잖아. 내노란 강사 많이 있지만은 그렇잖아. 이 총체적으로 이렇게 뭐예? 우리가 완벽한 경험과 경력과 학력을 가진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이제 잘 기억을 하면 총합적으로 우리가 될 수 있죠. 그러니까 학력뿐만 아니라 학교 경력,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 자타가 공인하는 이비에스 강의를 이제 전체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바로 뭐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바이블로 여기는 수능 평가원에 그렇잖아. 바로 뭐 하는 거예요? 그랬잖아. 평가원에 바로 어떻습니까? 출제위원이나 검토위원도 여러분 했고, 교과서라든지 지도서라든지 각종 참고서, 모의고사를 출제했던 아주 뭐예? 베테랑 중에 베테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자신 있게 강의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잖아.